우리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찬송가 456장 우리 하나님께 찬양 올려드리겠습니다. 찬송가 456장입니다. 찬송가 456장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로 하나님께 찬양 올려드리겠습니다. 거친 세상에서 실패하거든 그 손 못 자국 만져라. 고된 일 하다가 힘을 얻으리 그 손 못 자국 만져라. 그 손 못 자국 만져라. 그 손 못 자국 만져라. 주가 널 지키며 인도하시리. 그 손 못 자국 만져라. 내가 어둠 속을 걸어갈 때에 그 손 못 자국 만져라. 주가 참 평안을 내게 주시리. 그 손 못 자국 만져라. 그 손 못 자국 만져라. 그 손 못 자국 만져라. 주가 널 지키며 인도하시리. 그 손 못 자국 만져라. 내가 부활의 주 따라가려면 그 손 못 자국 만져라. 내가 주 안에서 길이 살리라. 그 손 못 자국 만져라. 그 손 못 자국 만져라. 그 손 못 자국 만져라.
주가 널 지키며 인도하시리. 그 손 못 자국 만져라. 너의 죄악의 짐 무거울 때에 그 손 못 자국 만져라. 마음문 열고서 주를 모셔라. 그 손 못 자국 만져라. 그 손 못 자국 만져라. 그 손 못 자국 만져라. 주가 널 지키며 인도하시리. 그 손 못 자국 만져라. 아멘. 우리 다 같이 은혜 나누실 하나님 말씀은 신약성경 에베소서 4장 17절에서 우리 24절까지의 말씀을 한 목소리로 함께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신약성경 에베소서 4장 17절에서 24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로 에베소서 4장 17절에서 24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므로 내가 이것을 말하며 주 안에서 증언하노니 이제부터 너희는 이방인이 그 마음에 허망한 것으로 행함같이 행하지 말라. 그들의 총명이 어두워지고 그들 가운데 있는 무지함과 그들의 마음이 굳어짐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생명에서 떠나 있도다. 그들이 감각 없는 자가 되어 자신을 방탕에 방임하여 모든 더러운 것을 욕심으로 행하되 오직 너희는 그리스도를 그같이 배우지 아니하였느니라. 진리가 너희 안에 있는 것 같이 너희가 참으로 그에게서 듣고 또한 그 안에서 가르침을 받았을진대 너희는 유혹의 욕심을 따라 썩어져가는 구습을 따르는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오직 너희의 심령이 새롭게 되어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입으라. 아멘. 먼저 오늘은 지난 시간까지 살펴보았던 내용들을 간략하게 정리해 보고 난 후에 오늘 말씀들을 또한 살펴보면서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까지 살펴본 바에 의하면 사도 바울은 크게 두 가지를 말씀했습니다. 하나는 만유의 주 되신 그리스도가 교회를 하나 되게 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도는 그리스도가 하나 되게 하신 교회를 지키고 보존하며 유지해야 함을 말씀했습니다.
다른 하나는 그리스도가 하나 되게 하신 교회는 영적으로 자라고 성장하며 성숙해져 가야 한다는 사실을 말씀했습니다. 교회가 영적으로 성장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교회의 머리가 되신 그리스도에게 연결되어야 하며 동시에 모든 지체는 생명의 관계로 연결되고 결합되어 있습니다. 그러므로 모든 성도는 그리스도만을 통해서 자라고 성장하며 성숙해져 가야 합니다. 이것이 우리가 지난 시간까지 살펴보았던 에베소서 4장 1절에서 말씀하고 있는 부르심에 합당하게 사는 삶입니다. 이제 오늘 본문 말씀은 4장의 두 번째 단락으로서 사도 바울은 모든 성도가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기 위해서 주의해야 할 점이 무엇인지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17절 말씀을 보시면 처음부터 그러므로라는 접속사를 사용하여 시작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것은 17절부터 시작되는 두 번째 단락이 첫 번째 단락과 연결되어 있음을, 연결선상에 있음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즉 오늘 우리가 살펴보고자 하는 두 번째 단락은 앞에 있었던 내용들과 연결되어서 각 지체들이 자신의 분량에 따라 섬기며 사랑 안에서 그리스도의 몸을 세워가기 위해서 주의해야 할 것들이 무엇인지를 권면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두 번째 단락은 거룩한 삶에 대한 권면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성도는 그리스도의 거룩한 몸에 속한 지체들이므로 거룩한 삶을 살아야 할 책임과 의무가 있음을 권면하고 있습니다. 거룩한 삶을 살까 말까 고민하며 생각하고 선택하는 것이 아니라 성도라면 반드시 살아내야 할 필연적 삶이 거룩한 삶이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존재의 변화, 신분의 변화를 맞이한 존재들이 성도요 신자이기 때문입니다. 존재의 변화가 행동의 변화를 가져오게 되고 신분의 변화가 신분에 맞는 삶을 가져오듯 성도가 거룩한 삶을 살아가는 것은 반드시 필연적인 삶이며 거룩한 존재가 살아야 할 삶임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도, 즉 거룩한 무리들이 거룩한 삶을 살아가게 되는 것임을 말씀합니다. 성도가 거룩한 삶을 사는 것은 하나님의 거룩함을 담는 것이고 믿지 않는 이방인들과 도덕적으로 구별된 삶을 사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렇게 성도의 거룩함은 하나님 백성의 중요한 특징입니다.
이제 두 번째 단락에서 사도 바울은 이방인과 신자를 대조적으로 비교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속에서 우리가 먼저 생각해 볼 것은 사도 바울이 에베소 교회 성도들에게 거룩한 삶에 대한 권면을 하고 있는 이유가 무엇인지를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사도 바울은 어떤 새로운 교훈을 에베소 성도들에게 권면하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에베소 교회 성도들이 처음 믿음을 가졌을 때 듣고 배운 그 교훈을 상기시키고 있습니다. 이렇게 처음 믿음을 가졌을 때 듣고 배운 교훈을 상기시키는 것은 에베소 교회 성도들이 신자로서의 새 사람이라는 인식을 가지지 못하고 과거의 잘못된 생활로 돌아갈 위험에 처해 있었기 때문입니다. 에베소 교회 성도들은 하나님의 백성으로 부르심을 받은 뒤에도 여전히 믿지 않는 이방인들에 둘러싸여 살아갈 수밖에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고 해서 삶의 터전이 완전히 바뀌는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성도가 되어도 여전히 살아가는 삶의 터전은 변함이 없습니다. 은혜를 입고 성도가 되어도 우리의 삶의 상황과 환경이 완전히 변화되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으로 변화를 받은 뒤에도 신자는 여전히 세상 속에서 세상 사람들과 함께 살아갑니다. 변화된 것이라고는 나 자신뿐입니다. 삶의 터전과 환경 그리고 상황은 은혜 받기 전과 여전히 같습니다. 그러나 은혜를 받은 뒤에 변화를 입은 것은 나 자신입니다. 상황과 환경, 내가 살아가는 삶의 터전은 변하지 않았지만 그 삶을 살아가는 나 자신이 변화된 것입니다. 내가 이방인에서 그리스도인으로 변화를 입은 것이죠. 이렇게 에베소 교회 성도들 역시 그리스도인으로 변화를 받았지만 여전히 에베소라는 도시에서 이방인들과 함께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삶의 터전 속에서 신자요 성도로서의 새 사람이 된 인식이 결여되어 있었던 것입니다. 에베소 도시는 당시 모든 시민들이 긍지와 자부심을 가지고 아데미 여신을 섬기는 거대한 이방 도시였습니다. 우상이 만연하고 음란과 탐욕이 가득했습니다. 말 그대로 완전히 타락한 도시 가운데 하나였습니다. 이러한 에베소 도시에서 소수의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간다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니었습니다. 매우 힘겹고 어려운 일이었습니다. 믿지 않는 가족들과 친구들뿐만 아니라 믿지 않는 다른 많은 이방인들에게 압력을 받았을 것입니다.
아데미 여신을 섬기지 않는 탓에 많은 어려움도 겪었을 것입니다. 이방인의 도시 중심에서 이방인으로 살아가다가 이제는 소수의 그리스도인으로 밀려난 것입니다. 따라서 에베소 교회 성도들은 과거의 익숙한 생활로 돌아가 편히 살고 싶은 강한 유혹을 느낄 수밖에 없었을 것입니다. 이러한 상황 속에서 사도 바울은 에베소 교회 성도들에게 새로운 신분은 새로운 삶을 요구한다는 교훈과 권면을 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17절 말씀을 보시면 그러므로 내가 이것을 말하며 주 안에서 증언하노니 이제부터 너희는 이방인이 그 마음에 허망한 것으로 행함같이 행하지 말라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제는 더는 이방인처럼 이방인의 그릇된 사고방식과 생활 양식을 가지고 살지 말라고 말씀합니다. 더는 이방인들처럼 그렇게 살아서는 안 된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무엇보다 오늘 본문 말씀 속에서 나타나고 있는 이방인의 특징은 세 가지로 나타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것은 영적 무지, 영적 죽음, 그리고 도덕적 타락과 방탕입니다. 영적 무지는 18절에서 말씀하고 있는 것처럼 총명이 어두워지고 무지함과 마음의 굳어짐을 가리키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고 하나님의 존재를 부인하는 것입니다. 또한 하나님이 세상 속에 두신 충분한 증거들을 거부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하나님을 알지도 못하고 하나님의 뜻을 이해하지도 못할 뿐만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이 아닌 나 자신을 드러내고 높이며 우상을 경배하는 이방인들의 영적 무지함을 가리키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가 하면 영적 죽음은 마음의 굳어짐으로 인하여 하나님의 생명에서 떠난 것을 의미합니다. 여기서 마음은 사람의 인격과 생각, 의지, 감정의 중심을 가리킵니다. 또한 완고함은 하나님의 진리를 완강하게 거부하는 이방인들의 마음 상태를 가리키는 것입니다. 따라서 이방인들은 하나님의 생명에서 떠나 허물과 죄 가운데 영적으로 죽어 있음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19절에서 무감각하게 되었다라고 말씀하면서 도덕적 타락과 방탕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무감각하게 되었다라는 이 표현은 본래 피부가 굳어져서 더는 아픔을 느끼지 못하는 상태를 의미합니다. 이방인들은 자신들을 방탕에 내맡기면서도 아무런 수치를 느끼지 못하는 그러한 상태를 가리키는 것입니다.
이렇게 그들은 마음이 굳어지고 총명이 어두워짐으로 그들 가운데 무지함이 오고 따라서 그들은 하나님의 생명에서 떠나 있는 자들입니다. 이것이 오늘 본문 말씀 속에 나오는 이방인의 세 가지 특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도 바울은 우상이 가득한 에베소 도시에서 소수로 살아가고 있는 성도들을 향해 믿음의 삶을 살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에베소 교회 성도들이여, 이방인처럼 살아서는 안 됩니다. 우리는 새로운 창조를 입은 그리스도인이요 성도입니다 라고 권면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쩌면 이 권면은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에게 너무나도 필요한 권면이요 말씀입니다. 우상이 가득하고 탐심과 탐욕이 가득하며 음란과 방탕, 거짓과 술수가 만연한 사회 속에 우리는 살아갑니다. 이러한 세상 속에서 소수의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간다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매우 어렵고 힘들며 때로는 많은 손해를 보아야 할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그리스도인입니다. 거룩한 삶을 살아가야 할, 거룩한 삶을 살아내야 할 그리스도인이요 성도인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하루도 비록 힘들고 어려운 세상 속이지만 믿음으로 거룩한 삶을 살아가는 복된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도 바울의 권면과 같이 이방인처럼 살아서는 안 됩니다라는 이 말을 마음속 깊이 새기면서 오늘도 믿음으로 승리하며 살아가시는 복된 하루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이 시간 말씀을 생각하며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비록 우리가 살아가는 이 현실은 매우 힘들고 어렵고 또 우상이 가득하고 음란과 방탕과 거짓과 속임수가 만연하지만 하나님, 그럼에도 불구하고 성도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신실하고 진실하며 변함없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리스도인이요 한 사람의 신자로 오늘도 믿음 안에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를 달라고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또한 우리 교회를 위해서 우리 교회가 더욱더 이 어둡고 우상이 만연한 세상 속에서 진리의 복음을 밝게 비치며 굳게 세워져 갈 수 있는 교회가 되게 해달라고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생명의 예배가 또 말씀의 생명의 말씀이 하나님 아버지 충만하게 차고 넘쳐나며 안 믿는 자들이 주님께 나와 생명을 얻게 되는 정말로 살았고 운동력 있는 교회 되게 해달라고, 생명력 있는 교회가 되게 해달라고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또한 코로나로 인해서 힘들고 어려운 지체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마지막으로 우리 담임 목사님 영육간에 강건하게 붙잡아 주시며 성령으로 충만하게 해달라고 우리 이것을 위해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또 귀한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 정말로 우리가 이 악한 세상 속에서 또 우상이 만연한 세상 속에서 여전히 변함없이 그리스도인임을 사도 바울은 권면하고 있습니다. 더 이상 이방인처럼 살아서는 안 된다고, 더 이상 더는 이방인처럼 그릇된 사고방식과 생활방식을 가지고 살아서는 안 된다고 말씀하고 있는 이 가슴 어린, 정말로 이 하나님 아버지 가슴 뜨거운 권면을 하나님 우리 마음속에 새기게 하여 주시고, 비록 우리의 삶이 힘들고 어렵고 우상이 가득하며 거짓과 속임수와 또 하나님 아버지 음란과 방탕과 정말로 하나님 아버지 많은 죄악이 가득하다 할지라도 그 속에서 신실하고 진실한 신자요 성도로 살아가는 데 부족함이 없도록 은혜를 허락하시고 지혜를 주시며 용기를 주시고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리스도를 사랑하는 한 사람으로 그렇게 오늘도 능력 있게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는 우리 성도님들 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힘든 이때에 주님께서 힘을 주시며 위로하여 주시고 그 마음속에 기쁨과 평안과 은혜를 충만하게 허락하여 주옵소서. 또한 교회를 위해 기도합니다. 어두운 이 시대 속에서 하나님 밝게 진리의 빛과 생명의 빛을 비춰내는 하나님 우리 원동교회가 되게 도와주시고, 말씀 위에 날마다 날마다 굳게 세워져 가며 하나 되게 하신 하나님의 교회를 지키고 보존하고 유지하며 또 하나님 아버지 한 몸 되어 서로 사랑하고 섬기며 감사하며 살아가는 하나님 아버지 세워가는 하나님의 교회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코로나가 길어지는 이때에 하나님 아버지 우리 성도님들의 삶을 지켜주시고 건강을 지켜주시며 하나님 아버지 사업장과 가정과 자녀들의 믿음까지도 주님께서 강하게 붙들어 주시옵소서. 우리 담임 목사님을 위해 기도합니다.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시고 은혜로 충만하게 하시고 맡겨주신 사명 감당하기에 부족함이 없도록 하나님의 크고 놀라우신 은혜로 날마다 날마다 충만하게 채워 주시옵소서.